보통 탈모하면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다고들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요즘같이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는 환절기 탈모가 또 발생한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예방법 중에 하나는요. 일단 밤에 머리를 감는 것인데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쌓였던 피지라든지 먼지를 깨끗하게 씻어내고 푹 잠잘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밤에 머리를 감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환절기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건강보감에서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브이제이 핫이슈 허슬기입니다. 환절기에 가장 걱정되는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탈모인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오 년간의 조사에 따르면 사십팔 퍼센트의 탈모 환자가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부터 탈모가 진행되면 외모적으로 자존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크다고 하는데요. 오늘 건강보감에서 탈모에 대한 모든 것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해 국내 탈모 관련 시장 규모만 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건강보감에서는 오늘 환절기를 맞이해 단계별 탈모 치료법과 예방법, 환절기 모발 관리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탈모 환자들의 절반이 이십, 삼십 대라고들 하고요. 또 사십 대가 지나가면 오히려 남성 환자보다 여성 환자가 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남성 탈모와 여성 탈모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이 남성 탈모와 여성 탈모의 가장 큰 특징은 남성분들은 앞머리 M자 또는 정수리만 특징적으로 빠진 거에 비해 여성분들은 전반적으로 정수리, 옆머리, 앞머리가 쫙 빈모가 생기는 이 차이가 크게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남성과 여성 외에도 이 원형 탈모도 같이 있는데 이 원형 탈모는 특징적으로 이렇게 빵꾸가 나는 소견이 있기 때문에 그 남성과 여성 상관없이 나타나는 거라 그거는 또 다른 탈모라고 볼 수 있죠.
네. 어, 그런데 또 여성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이 원인 중에는 뭐 임신과 출산, 다이어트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은 혹시 이런 탈모 증상도 자연적으로 치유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아무래도 출산 후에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가량은 산후 탈모 나타나는 게 정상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네.
그 이후 육 개월 이상 치료가 안 되고 탈모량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면 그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낫는다기보다는 치료를 꼭 권하는 상황이고요.
네.
다이어트 같은 경우도 좀 급격하게 체중 변화를 많이 겪으시거나 또는 다이어트를 자주 하신 분들의 경우는 탈모량이 갑자기 늘면서 또 자연스럽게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를 보고 그리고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탈모 같은 경우에도 진행되는 이 수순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탈모의 초기 진단 기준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탈모가 초기에 진행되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자기 모발이 많이 얇아지거나 두피가 많이 보이는 거를 인지를 잘 못하세요. 그냥 갑자기 모발이 빠지니까 언젠간 낫겠지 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탈모가 진행될 때 초기 증상들로는 우선 모발 개수가 빠지는 개수가 하루에 백 가닥 정도, 머리 감을 때, 머리 말릴 때 또는 일어났을 때 베갯잎에 묻어있는 모발들이 꽤 많고요.
네.
그리고 뒤쪽 모발과 정수리나 앞머리를 같이 비교해 보시면은 확실히 얇아지시는 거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탈모가 진행 중에 있구나라고 인지를 하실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두피적인 증상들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두피 쪽으로 열이 많이 몰릴 때 탈모가 같이 진행되니까 이럴 때는 뭐 갑자기 비듬량이 늘어난다거나 가려움이라든가 뾰루지, 어, 또 열감이 갑작스럽게 느껴지시고 탈모량이 많다 하면은 아, 내가 지금 탈모 초기 증상이구나라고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원장님, 요즘 또 환절기잖아요. 저는 왠지 모르게 이 환절기에 머리를 빗을 때나 또 감을 때 오히려 더 많은 머리가 빠진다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거든요. 그래서 저도 혹시 어, 탈모가 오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될 때도 있는데요. 이 탈모도 감기처럼 환절기에 더욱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환절기가 되면 어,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머리가 빠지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일조량의 변화 때문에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면서 모발이 빠지는 경우가 생기고요. 요때는 이제 아무래도 봄철보다는 일조량이 적어지는 가을철에 환절기 탈모가 더 쉽게 나타나고, 두 번째의 경우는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내 몸이 그거를 이겨내지 못할 때 탈모가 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황제내경이라는 서적을 보면은 봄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겨울부터 몸을 조리를 하고, 여름에 병을 조-, 치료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봄부터 몸을 조리하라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봄철이나 또 가을철에 환절기 때 탈모량을 막고 싶으시다면은 그 이전 계절부터 몸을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셔야 또 몸이 튼튼해지고 환경 변화를 이겨내는 그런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계절에 따라서 두피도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계절에 따라서 탈모가 뭐냐 일시적일 수도 있지만 또 계속 탈모로 진행될 수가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내가 정말 진지하게 탈모를 고민해야 봐야 하는지 이 자가 진단법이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두피나 모발적인 이 자가 진단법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모발 개수라던가 두피 증상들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 탈모라는 게 단지 두피, 모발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의 조화가 깨졌기 때문에 몸이 힘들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신체적인 증상들을 살펴보시면서 어, 탈모 증상이 있으면 이제 내가 탈모구나를 인지를 해야 되는데, 신체적인 증상들은 아무래도 만성 피로가 제일 많이 느껴지실 거고요.
음, 네.
그다음에 조금만 긴장해도 얼굴이 붉어진다거나 어, 열감을 느끼신다거나 뭐 손발이 굉장히 차고 또 소화기관이 안 좋은 사람들도 이 탈모가 나타날 수 있고요.
어.
또 춘곤증, 이제 봄철이니까 많이 느끼실 텐데 춘곤증 뭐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그게 계속적으로 또 심하게 나타나신 분들은 또 몸이 많이 허하다는 얘기니까 이 탈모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이제 몸의 균형이 깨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는데, 내 몸이 좀 예전보다 건강이 떨어졌고 모발이 많이 빠진다면은 탈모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탈모 시장이 이제는 이조 원의 시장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탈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두 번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정보들이 잘못됐다고 짚어줄 수 있을까요?
요새 특정 약품 또는 약제만으로 탈모가 치료된다는 그런 이제 아, 얘기가 돌고 있는데, 어, 약이라는 거는 한쪽으로 기운이 치우쳐진 어, 약제이기 때문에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뭐가 뭐에 좋다라는 것은 너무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항간에 이 노푸라고 많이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샴푸를 하지 않고 단지 물로만 이 두피와 모발을 청결하게 한다는 그런 얘기가 돌고 있었는데, 물론 이 샴푸가 합성세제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두피를 자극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노푸를 하시려면 샴푸에 길들여진 두피를 개선시키는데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그 삼 년 동안 샴푸 안 하고 이 유분감, 네, 유분감 있고 뾰루지 나는 거를 좀 감수하실 수 있다면 권하긴 하겠지만, 그러기 좀 어려우시다면은 굳이 그렇게까지 노푸를 하시면서 탈모를 막을 수는 없겠고요. 세 번째로는 탈모라는 건 저절로 낫는다, 또는 방치하면은 알아서 탈모량이 줄어든다라는 속설이 있더라고요. 근데 탈모라는 게 결국에 내 몸의 균형이 깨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탈모가 계속 진행 중에 있다면, 특히나 원형 탈모 같은 경우는 한 개 이상의 부위가 있다면은 이거는 방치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탈모 환자들을 위해서라도, 그분들의 자신감을 위해서라도 정말 올바른 치료법이 병행돼야 될 것 같은데요. 올바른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양방적인 치료법부터 알려드리면은, 어, 호르몬의 불균형에 의해서 나타나는 경우에는 호르몬 치료제가 있으면서 그거를 복용하시면 되고요. 또 여성분들처럼 이렇게 다이어트를 좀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영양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영양 공급을 잘 해주시는 것도 크나큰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음. 한방적인 바-, 관점으로 봤을 때는 몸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머리로 열이 오르고 탈모가 진행되는 걸로 봐서 몸의 균형이 왜 깨졌는지, 그리고 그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또 어떤 생활 패턴이 필요한지를 같이 치료를 병행을 해주셔야 탈모도 중지시키고 머리도 나게 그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탈모에 관한 이야기를 원장님과 나눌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요. 우리 원장님께서는 정말 머리숱도 풍부하시고 정말 건강해 보이시거든요. 혹시 원장님만의 두피나 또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관리 방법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무래도 탈모라는 게 노화의 한 측면이잖아요. 그래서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사람들일수록 탈모가 빨리 진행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유전적으로 탈모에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어, 타고났어요. 친할아버지는 굉장히 탈모가 심하셨고 할머니도 이 모발이 굉장히 약하셨기 때문에 탈모가 나타나기 굉장히 쉬운 상태라 항상 요거를 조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모발이 평상시보다 좀 많이 빠진다면은 항상 왜 내가 머리가 빠질까? 제 생활 패턴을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또 평상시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좀 피로하고 한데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이제 한의원에서 끝내고 집에 갈 때는 또 새로운 마음으로, 이게 스트레스 조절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당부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탈모가 진행 중일 때, 특히 별로 안 비어 보일 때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낫겠지 하고 방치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한 달, 두 달 또는 한 해, 두 해가 지나가면은 점점 벌어지면서 나중에는 치료하는데 더 어려움을 겪어요. 그래서 탈모가 진행되기 시작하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시간을 두지 마시고 바로 치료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건강보감에서는 환절기 탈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머리카락도 내 몸의 일부라는 것 알고 계시죠? 그런데 다른 곳에 비해 너무 방치해 두셨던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꾸준한 관리와 치료로 더욱더 탄력 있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지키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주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